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 미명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리시는 한 분 한 분의 가정 위에도 하나님께서 동일하신 사랑과 은혜와 은총과 축복을 차고도 넘쳐나게 부어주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 보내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순절 시작한 지 이제 셋째 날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삼 년도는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을 일으켰던, 한국에 와서 귀한 사역을 감당하셨던 하디 선교사님의 그 일생을 따라가면서 또한 그의 사역을 따라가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운동을 일으켰던 그 기초가 되었던 것은 천구백삼 년에 일어났던 원산 대부흥운동이 기원이 되었고, 이 운동의 주도적인, 즉 성령 운동의 지도적인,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남감리회 의료 선교사인 로버트 하디 선교사님이셨습니다. 하디 선교사님은 천팔백구십 년 대학을 졸업하면서 캐나다 토론토 의과대학의 기독교 청년의 학생의 중심으로 설립되었던 선교회와 팔 년간 이제 선교사로 나아갈 것을 계약을 맺습니다. 연간 칠백오십 달러의 지원을 받기로 하고 한국으로 선교사로 파송되었습니다. 특별히 하디 선교사님은 특정한 교파 선교부의 파송을 받지 않은 일반 독립 평신도 선교사의 신분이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도착한 하디 선교사님은 서울 제중원에서 의료 사역을 하다가 천팔백구십일 년 당시 의료 선교사가 없었던 부산으로 내려가서 사역을 하였고, 다시 천팔백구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 원산으로 이주해서 펜윅이라는 사람으로부터 방 하나를 빌려서 시약소를 열고, 오늘날로 말하면 보건소와 같은 그러한 시약소를 열고 환자들을 돌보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기에 하디 선교사님에게는 원산은 이제 고향 같은 곳이 되었고, 이 원산에서 놀라운 부흥의 불씨를 일으켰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먼 한국 땅 끝까지 와서 귀한 선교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힘이 무엇이겠습니까?
아, 제가 어제 잠시 인천과 캐나다의 그 거리를 어, 인터넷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무려 팔천백사십칠 킬로미터나 됩니다. 한 시간에 구백 킬로미터로 가는 그 비행기를 타고 날아가면 아홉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또한 인천과 엘에이는 만 킬로미터에 해당하고 비행기로는 열한 시간 오십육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오늘날 배를 타고 만약에 뉴욕으로 한국에서 간다면 무려 이십칠 일이 소요됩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배들이 굉장히 빠르지만 그 옛날에 다니던 배의 그러한 기술로 보면 오히려 이 개월 내지 삼 개월 정도가 걸렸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먼 거리 수천 킬로미터, 우리가 빠른 비행기 구백 킬로미터의 그러한 속도로 한 시간당 구백 킬로미터의 속도로 가는 그러한 비행기를 타고도 무려 아홉 시간 넘는 그러한 긴 비행을 해야 하는 이 먼 길까지 와서 그렇게 사역을 할 수 있었던 힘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에 보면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하디 선교사님은 땅 끝까지 가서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한국이라는 땅에 와서 귀한 사역을 감당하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그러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의지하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기에 가능하였던 것입니다. 또한 더 중요한 것은 그가 바로 성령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가능하였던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참 많이 착각을 하며 살아갑니다. 내게 능력이 있어서, 내가 똑똑해서, 내가 머리가 좋아서, 또한 우리 집은 부자이기 때문에 우리 집안이 좋아서 내가 이러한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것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즉, 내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을 감당하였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이고, 우리 믿는 사람들은 내 능력, 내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님에 의해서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은 심지어 많은 사람들이 암송을 하기도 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는 이 말씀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무엇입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라는 말씀입니다. 엔아이브이 성경에 보면 When the Holy Spirit comes on you, you will be my witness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내 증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증인은 무엇입니까? 보고 들은 대로 그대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 바로 증인인 것입니다.
비록 오늘날 우리가 하디 선교사님이 또한 직접 예수님을 눈과 눈으로 마주 대하지는 못하였지만, 얼굴과 얼굴로 대하지는 못하였지만, 분명한 사실은 성령을 받게 되면, 오직 성령이 임하시게 되면, 성령 충만하게 되면 우리는 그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십육 장 구 절에 보면 밤에 환상이 그에게 나타납니다. 그는 소아, 소아시아 지역에서 선교를 하기를 원했지만 성령님께서 밤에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그 환상 가운데 마게도냐 사람이 한 사람이 나와서 내게로 와서, 즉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이라고 그렇게 사도행전 십육 장 구 절에 말씀하며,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니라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의지는 소아시아에서 선교를 하는 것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환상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가 전혀 계획하지 않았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사역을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하였습니까? 주저함 없이 그런 담대하게 마게도냐로 건너가서 귀한 복음을 선포하였고 그 유럽이, 유럽 전 지역이 복음을 받는, 복음을 듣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사도 바울 한 사람의 능력에 의해서 가능한 것이 아니라 그가 성령의 사람이 아니었다면, 성령에 따르는 사람이 아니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었다면 절대로 불가능하였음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의 힘으로 하지 않고 내 힘으로 하고자 하면 지치고 또한 낙심되고 또한 우리가 상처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사역을 할 때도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께 물으면서 사역을 하십시오. 이것이 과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인지, 사람을 기쁘게 하는 일인지, 나를 드러내게 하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한 것인지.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한다고 하면서 오히려 자기의 이름을 높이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를 사람들 앞에 오히려 높임받고 칭찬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것은 나를 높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이름만을 높이기 원하는 것임을 이 사순절 기간 우리는 낮아지고 낮아지고 더 철저하게 겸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겸손 가운데 가장 겸손인 것입니다. 오히려 제가 개가 되는 것보다도 더 낮아지고 더 낮아진 그러한 것이 바로 신이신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내 힘으로 하게 되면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되고 또한 다른 사람과 마찰하게 되고 다른 사람과 사역을 하면서 다투기도 하고 중도에 포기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디 선교사님도 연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캐나다 토론토 학생회하고 계약을 맺었습니다. 연간 칠백오십 달러를 받고 선교를 하고 있었는데 한국에 또 다른 선교사님들이 와서 사역하는 것을 보면서 그 선교사님들은 무려 일 년에 천이백에서 천오백 달러를 받으면서 사역을 하는 것을 보게 되었고, 또한 그쪽에서도 의료 선교사가 필요하니 그 토론토하고 계약을 끊고 우리 쪽으로 와서 사역을 좀 해달라라는 그러한 유혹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디 선교사님은 본국에 편지를 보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데 그 고백의 내용을 잠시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기도는 나를 믿어주는 분들께 신뢰를 잃지 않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해외 선교지 어느 곳이든 원하시는 곳으로 보내실 것이라는 확신만 가지고 왔을 뿐입니다. 어디를 가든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편지를 썼습니다. 하디 선교사님도 인간이기에 더 많은 후원을 받으면 얼마나 사역을 더 잘할 수 있겠습니까? 더 많은 후원금을 받으면 좀 더 많은 사람들을 치료할 수 있고 더 많은 사람들을 또한 구원할 수도 있었지만, 그러나 그는 약속한 것, 즉 캐나다 토론토 청년 학생회와 약속한 것, 그 약속한 것을 잊지 않았고 팔 년 동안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그것을 중요하게 생기고, 비록 자금이 부족하여서 선교를 하는 것이 힘들었지만 그는 또한 내면적으로는 유혹도 받았지만 흔들리기도 하였지만, 그러나 먼저 한 약속이 중요함을 알고 그는 사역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들은 후배 목사님들께, 선배 목사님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목회자는 돈에 의해서 좌우되지 말아야 한다. 돈에 의해서 이끌려 다니는 그러한 소처럼 이리 이끌려 다니고 저리 이끌려 다녀서는 안 된다라는 그러한 선배 목사님들이 말씀해 주시는 것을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때로는 좀 더 편한 곳, 좀 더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곳에서 사역을 한다면 더 좋겠지만, 그러나 하디 선교사님도 이 한국에 와서 그러한 갈등을 고백을 하면서 나의 기도는 나를 밀어주는 분들께 신뢰를 잃지 않는 것, 신뢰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한번 내가 약속을 맺었다면 그 약속을 끝까지 지키는 것이 바로 성령의 사람인 것입니다. 약속을 헌신짝처럼 그냥 내어버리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내 욕심이 이끄는 대로, 사람의 생각이 이끄는 대로 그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성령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러기에 우리는 매 순간순간 물어야 하는 것이고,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는 결정을 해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 이 사순절 기간 성령 충만하시고 성령 충만함을 받으시고 그 성령의 사람으로서 온전히 성령님의 음성을 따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그래서 이 땅에 놀라운 부흥을 일으켰던 하디 선교사님이 오신 지 이제 백이십 년이 되는 올해로서 귀한 놀라운 역사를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기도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사순절 셋째 날 주님 앞에 달려나와 기도하게 하여 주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이 사순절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고난의 발자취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면서 또한 이 땅에 하디 선교사님께서 선교의 사역을 하셨던 것을 한 발자국씩 우리가 살펴가면서 우리도 그 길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만을 따르고 본받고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게 도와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의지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때로는 질병이 너무나 아프고 고통스럽지만 아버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그 고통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셔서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이 고난이, 이 질병이 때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닮아가라는, 때로는 그러한 음성임을 깨달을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질병으로 인해서 믿음 연약해지지 않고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성령의 사람으로서 성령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